그러니까 족바 소리 듣는 겁니다. 딴 사람들이 다른 데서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저 족바 놈들. 그거는 조원진 대표를 위하는 길이 아니라 조원진 대표를 욕먹이는 일입니다. 우리 태극동지들한테는 박근혜 대통령 외에는 어느 누구도 우상의 자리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. 제가 물어봤습니다. 조원진 대표만 생각하느냐? 나는 조원진 대표만 생, 조원진 대표밖에 없어요, 나는. 좋아요. 그 충성심 좋습니다. 조원진 대표 그렇게 해야죠. 그렇게 믿고 도와주고 밀어줘야죠. 그러나 우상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. 우리의 우상은 오직 박근혜 대통령 외에는, 보수 적통 박근혜 대통령 외에는 그 어느 누구도 그 자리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.